안녕하세요. 어, 제오십육 회 귀의날 기념 특집 방송 귀질환 명의들이 전하는 주요 귀질환 바로 알고 치료받기 진행을 맡은 박시내입니다. 어, 먼저 우리 귀를 닮은 숫자 구가 두 개 모인 구월 구일이 바로 귀의 날인데요. 어, 귀질환 전문 대한이과학회를 대표하는 이비인후과 전문의들과 함께 오늘 비온뒤 특집 방송 국민 여러분들께 사실 행복한 삶에 너무 중요한 소통을 위해 가장 중요한 기관이죠. 이 귀에 대해서, 귀 건강과 질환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하실 의학 전문 토크쇼 이야기 손님들 세 분 모셨습니다. 황찬호 선생님, 박홍주 선생님, 네, 오재국 선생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다룰 귀 질환 주제는 이비인후과를 찾는 가장 흔한 증상 네 가지를 먼저 설명드릴까 하는데요. 이명, 어지럼, 귀 먹먹함과 관련된 이관 질환, 그리고 중이염입니다. 하나씩 한번 심도 있게 바로 알고 치료받기 위한 팁을 나눠볼까 하는데요. 먼저 오재국 선생님, 귀의 날의 유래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저는 구월 구일로 알고 있거든요. 구라는 게 이제 귀랑 좀 모양이 닮아서 저는 구월 구일로 알고 있는데 그 정도가 제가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혹시 박홍주 선생님 좀 더 자세히?
네, 저는 어디서 들었는데요. 저기 대한이비인후과 학회가 어, 국민들에게 귀 건강의 중요성을 알리고 귀 건강을 지키자는 취지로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어, 귀의 날을 제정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가 육십 년째인데 이제 행사가 이제 행사는 오십육 회를 맞았고, 그래서 이제 최근에는 귀의 날을 기념하는 다양한 행사를 어, 귀 전문 학회인 이과학회, 대한이과학회에서 주로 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어, 네.
문과 아닌 이과학회 말씀하신 거죠?
<laughs> 그렇죠.
아니요?
아니요, 그 이과가 아니고요.
<laughs> 귀, 예,
<laughs> 아, 네.
문과 이과는 붙여야
귀이과.
<laughs> 네.
되고 이거는 이과학회.
네.
그러니까 귀 이자 어려운.
과학회입니다. 네.
아, 네. 그랬군요. 사실 어, 행복한 삶에 있어서 소통만큼 중요한 게 있을까 싶은데요. 이 소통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어, 그 귀 건강. 예, 굉장히 오늘 중요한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과 의견을 나누고 있습니다. 네, 먼저 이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명. 음, 귀에서 소리가 나는 거잖아요. 예, 여러 종류의 윙, 삐, 쉬 이런 등등의 소리가 날 텐데 이 소리가 나는 기전에 대해서 어, 최근에는 이게 굉장히 과학적인 근거들이 많이 밝혀져 있습니다. 사실 귀에서 소리가 나니 귀만 문제가 있을 것 같지만 귀에서 대부분 이명 환자분들은 청력의 이제 한 구십구 퍼센트는 어느 주파수에 이상이 있는데 이명을 호소하는 환자분들의 다수는 사실 난청을 잘 못 느끼시죠. 왜냐하면 이제 난청은 정말 대화가 안 될 때 느끼시는 거라. 근데 이명은 청력이 조금만 떠-, 떨어져도 느껴지게 되고 이렇게 청력이 손상된 부분을 보상하기 위해서 뇌에서 다른 에너지가 만들어지면서 머리 안에서 이걸 더 잘 들여다보는 네트워크, 이명의 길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 있죠. 굉장히 다양한 영역이 예, 이명을 만드는 뇌 안에 이명의 길 네트워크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을 다 치료를 하는 것이 이명을 정말 진정 치료하는 방법일 것 같기는 한데요. 어, 이러한 그 기전, 어, 감각신경성 이명에 대한 대표적인 기전인데 그거 외에 이명의 다른 종류도 있고, 예, 그 발생 왜 하는지 치료하는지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그 다른 이명에 대해서 좀 소개해 주실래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대부분이 귀에 청력이 좀 떨어져서 그 떨어진 거의 원인에 의해서 이제 이명이 생긴 게 대부분인데요.
이제 문제는 그 외에도 다른 이제 다양한 원인이 있습니다. 이제 예를 들면 뭐 귀에서 씩, 씩, 씩 이렇게 이제 맥박 뛰는 것처럼 이제 느껴지는 분들도 있고, 이제 그런 거는 귀 주변에 있는 혈관의 문제겠죠. 그래서 혈관의 동맥이나 뭐 정맥이나 어딘지 혈관에 문제가 있어서 생길 수도 있고요. 또 아니면은 이제, 어, 귀 주변에 또, 어, 예를 들면은 이제, 어, 근육이 또 있거든요. 귀 안에도 조그만 근육이 있고 귀 주변에도 근육이 있는데 그 근육에 또 문제가 있는 거를 또 소리를 듣고 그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이명은 귀 청력이 떨어져서 문제가 대부분이지만 그 주변에 있는 혈관이나 뭐 근육이나 또는 이제 정신적인 문제, 이제 이런 이제 다양한 원인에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구별이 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이명 귀에서 소리가 난다. 간단한 것 같지만 아니네요. 굉장히 네. 전문적인 어떤 관찰을 하고 진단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황찬호 선생님, 이명 환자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이게 완치가 될 수 있는가? 이렇게 잘 물어보십니다. 어떻게 답을 하면 좋을까요?
일단 환자분들이 와서 어, 이명은 완치가 안 된다면서라고 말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많은 수가 완치가 됩니다. 저도 이제 환자분들이 이명 환자들이 많이 보는데요. 보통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다들 이명, 어, 완치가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이명까지 유지되는 정도까지는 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은 경우 호전이 되고 또 완치율도 상당히 높은데 <clears throat> 전문가의 어, 진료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주셨는데요. 어, 오재국 선생님, 이명 치료에 보청기가 도움이 된다고 우리가 알려져 있잖아요. 왜 그런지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우리가 결국 이명이라는 게 이제 내부에서 들리는 소리인데요. 외부에서 들리는 소리를 어, 이용을 해가지고 결국 내부에 들리는 소리가 작아지게 되는 거예요. 보청기를 안 끼게 되면 내부의 소리가 크게 들리는 거고, 이제 보청기를 끼게 되면 외부의 소리가 이제 들리니까 어, 그런 것들을 대비해주는 효과로 좋아지는 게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뇌가 활성화되는데 결국은 우리가 잘 안 잘 안 들리게 되면 결국은 그걸 보상하기 위해 뇌가 활성화되는데 보청기를 끼게 되면은 그런 활성화 기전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기전으로 보청기를 꼈을 때 이명이 좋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보청기를 그냥 간단하게 착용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필요한 영역이 잘 증폭되어서 들어갈 수 있도록 잘 맞춤 과정이 필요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 이명 치료에 여러 영역들이 관여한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명 환자분들 스트레스, 우울, 불면증 이런 증상들 상당히 심한 것 같습니다. 황찬호 선생님, 이명약을 잘 쓰신다고 알려져 있는데 <laughs> 네, 이명약에는 어떤 것이 있고 어떤 기전으로 작, 작용할까요?
어, 보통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약들은 혈액순환제들이죠. 그리고 달팽이관에 작용하는 그런 혈액순환제들을 많이 사용하고, 때에 따라서는 약간 신경안정제를 쓸 수도 있고 항우울제를 쓸 수도 있습니다. 보통 한 삼 개월 정도 사용을 하고요. 육 개월 이상 사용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 하고 있습니다.
어, 약물 종류도 굉장히 다양할 것 같은데요. 좋은 선생님이 또 환자분의 증상에 맞게 약을 잘 처방을 해주시는 것 정말 필요할 것 같습니다. 수술로 치료하는 이명도 많다고 알고 있는데 어, 박홍주 선생님 좀 설명해 주실까요?
네. 그래서 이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은 이제 이명이 청력이 신경이 좀 손상이 돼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잘 듣게 해주면 이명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잘 듣게 하는 거가 이제 예를 들면 우리가 보청기도 있지만 이제 수술하는, 어, 보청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하는 보청기 같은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청력이 너무 많이 떨어진 사람은 인공와우를 수술을 하면 완전히 청력이 떨어진 사람이 소리도 잘 듣게 되면서 이명도 줄어들게 되죠. 음. 그래서 굉장히 이런 다양한 방법이 있기 때문에 보청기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물론 이제 가격이 좀 되지만 수술도 있다. 이걸 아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난청과 관계없이 혈관에 문제가 있거나 뭐 근육에 문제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혈관에 문제 있는 거를 찾, 찾아서 그 확인을 한 다음에 그거에 대한 수술적인 치료를 하면 없어질 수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혈관성인 이명 중에서도 가만히 놔두면 또 문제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경우에는 수술적인 치료가 꼭 필요한 경우도 많기 때문에 하여간 정확한 진단에 중요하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수술적인 치료도 많이 도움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처음 말씀 주신 것처럼 이명의 종류가 단순히 뭐 귀에서 나는 그 신경에서만 나는 것이 아니라 근육이나 혈관 등에서 생기는 이명들은 또 다른 각도로 치료를 해야 되고 꼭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 있다는 말씀을 주신 거잖아요. 예, 그런 경우에는 또 진단이 정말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 지금 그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명 치료를 할 때 전문가가 정확하게 그 진단을 하고 또 상담 치료를 하고 다양한 소리를 줘서 치료하는 이러한 방법들이 어, 지금 박홍주 우리 선생님 소-, 소개해 주신 인공와우라든지 또 중이 임플란트, 다 요즘 임플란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전문적으로 소리를 잘 듣게 해주는 기계들의 도움도 이명 환자분들께, 어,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말씀을 주신 것 같습니다. 어, 글쎄 그 이비인후과에서 그 이명 치료하지 않고 그냥 방치한 환자분들을 가끔 굉장히 안타까운 경우 보는데요. 오재국 선생님, 방치한 이명이 어떤 문제를 일으킬 수 있죠?
뭐 가장 큰 거는 이제 우울증이라던가 불안장애 같은 것들을 유발하는 게 제일 클 것 같습니다.
음.
자율신경계 이상 같은 걸 유발하면서 매우 불안해하는 게 가장 큰 문제일 것 같고, 이명 자체를 치료하지 않으면 사실 또 이명이 악화될 수 있는 요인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뇌가 자극되는 게 심해지니까 어, 새로운 신호들을 계속 만들어줄 수가 있죠. 그리고 만약에 이게 보청기 같은 걸 이용해서 난청을 치료했다면 보청기 자체가 난청을 좀 예방하는 효과가 일부 있을 텐데 어, 그런 것들로 인해서 난청이 악화됨으로써 다시 이명이 좀 악화될 수 있는 그런 효과도 있을 수가 있죠.
음, 이명 환자분들 치료를 뭐 하-, 하나씩 한번 예를 들어서 야, 이런 형식으로 치료를 나는 주로 하고 또 이렇게 했을 때 완치율을 높인다라는 경험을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박홍주 선생님은 수술의 예를 한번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부탁드립니다.
음, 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이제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난청이 심한데 보청기가 별로 도움이 안 되고 상당히 덜 주는 경우에는 이제 어, 수술적인 보청기를 어, 해서 이제 중이 이식 같은 경우에는 어, 청력도 좀 좋아지면서 이명도 상당히 이 보청기에 비해서 조금 더 주는 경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공와우 수술을 하면 못 듣는 사람은 굉장히 좋아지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경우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혈관성 이명 중에서 식, 식, 식 이런 거는 굉장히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이제 뇌정맥 기형이라고 뇌 쪽에서 혈관에 기형이 있어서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가만히 놔두면 뇌가 부종이 생겨서 굉장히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고요. 이제 그 경우에는 이제 혈관으로 들어가서 거기를 또 막아주는 시술도 있고, 이제 그렇게 하여간 중요한 위험한 질환도 있고 극적으로 많이 좋아질 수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꼭 진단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황찬호 선생님, 그 이명 재훈련 치료, 상담 치료도 직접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환자분들과 이렇게 상담 치료를 할 때 환자분들의 어떤, 어, 받는 도움 이런 것들을 한번 예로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대학병원에서 하는 것처럼 여러 명을 모아서 삼십 분 동안, 한 시간 동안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그 일 주, 이 주, 뭐 삼 주 간격으로 약을 주면서 환자분한테 설명을 합니다. 그때 필요한 내용들에 대해서 사실은 우리가 이명 재훈련 치료에서 환자들이 알아야 될 그런 내용들을 짧게 나누어서 이제 말씀드리고요. 약의 오십 퍼센트, 그리고 이런 이명 재훈련 치료가 오십 퍼센트의 역할을 하고, 어, 그리고 이제 너무 조용하, 뭐 요점을 설명하자 그러면 너무 시, 그 조용한 데 가지 마시고 항상 티비, 라디오, 음악 틀어놓으시고 백색 소음을 활용을 해서 꾸준히 열심히만 치료를 하시면은 많은 수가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치료를 하고 있고 실제 결과도 많이 좋은 편입니다.
네, 오재국 선생님도 예, 소리치료 관련해서요.
네.
다양한 소리치료기를 활용할 것 같은데 보청기를 포함해서요. 경험을 좀 알려주시겠습니까?
소리 치료하는 게 결국 소리를 이용해서 그 소리에 예민한 귀를 어, 치료해 주는 건데요. 저는 이제 보청기를 이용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그 보청기의 그 안에 있는 또 소리 발생기를 이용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요즘에는 이제 핸드폰 앱을 이용해서 이제 이어폰 등 같은 것들을 이제 뭐 특히 이제 골전도 이어폰을 많이 쓰는데요. 그런 이어폰을 이용해서 이제 환자들이 그 소리를 하루에 일정 시간 이상을 듣게 해주면 어, 이명을 많이 어, 못 느끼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오늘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이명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어, 어, 지식, 의학 상식이 되겠죠. 사실 이명은 불치가 아니라 완치할 수 있는 증상입니다. 근데 이걸 정확하게 이제 원인을 개개 맞춤형으로 알고 거기에 맞추어서 잘, 어, 상담받고 약물 치료, 또 소리 치료, 어, 임플란트나 수술적인 치료까지 다양한 방법으로, 어, 치료에 접근을 하게 되면, 어, 충분히 증상의 호전과 완치까지 기대할 수 있는 그러한 증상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아주 중요한 이명에 대한 정보 같이 공유해 주신 세 분 선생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예, 그럼 두 번째 주제인 어지럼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